<clears throat> 자, 상자 55개. 리제테의 프리미엄 무기 상자. 어떤 룩이 나오는지부터 봐야겠다. 어떤 룩, 이건데, 리제테의 프리미엄 무기 상자. 응? 권술 무기도 나와? 이거 암살자인가 이거는? 우와, 이것도 있네. 뾰족하게 뿅! 이것도 있네. 아케이드 레인보우 무기 상자. 아무런 기대가 없다. <laughs> 아케이드 레인보우 무기상자. 블록 무기상자. 그룸바의 대검. 이거는 이런 거 비싸나? 그룸바. 쿤바 뭐야? 같은 시리즈죠 이거, 그죠? 카르트, 이글거리는 카르트. 이거는 무기에서 연기 나와, 연기. 이글거리기 때문에 무기가 막 이렇게 막 달궈진 상태라서 열기가 나와요. 그게 좀 멋있지. 찬란한 대천사의 창. 안 뜨면요? 구린 거 나와요. 아, 아케이드 룬 싸구려? 섬광. 원대고? 아니, 일단 잡단 거죠. 잡단 외형. 냉기서린 은빛용의 무기. 이런 것도, 이것도 멋있는데. 이것도 냉기가 보여요, 냉기. 냉기가 서려 있어서 이렇게 막, 냉기, 그 뭐라고 하지? 열기라고 할 수도 없고, 냉기. 응, 냉기가 보여요, 냉기. 연기가 보여요, 연기. 냉기, 연기. 이해함? 불타는 황금용의 무기. 이거는 무기가 불탑니다, 막 이렇게. 이글, 이글, 이글. 한기. 한기. 열기, 한기. 아, 열기, 한기. 열기, 냉기가 아니다? 그렇군요. 이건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광전사 이건 클래스만 써있어? 사제, 궁수. 이건 뭔데? 오케이. 이건 뭔데? <clears throat> 메이드 무기상자야 이게? 그래? 메이드 무기상자. 이건 뭐 딱히 뭐 이렇게 막 그런 건 없네. 막 이쁘고 이런 건 없네. 이거 뭐야? 아, 쌍검이고. 아, 긴 곤봉이지 않습니까? 곤봉. 유니크 섀도우 헌터. 이것도 인기 더럽게 없었죠. 그죠? 그냥 검은색 무기라. <laughs> 그냥 검은색 무기라. 인기 없었어. 그나마 권술이 나온다는 게 좀 특이하네. 권술 무기.
아, 비싸요? 10억이에요? 그래요? 잘 안 나와서 비쌀 수도 있고, 이게 이런 룩템 옛날 거들은 좀 희귀성 때문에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아, 펀무기도 나오고 막 또 더 있네. 펀무기까지도 나오네. 펀무기 좋아. 이제 이런 잡다한 거 나와요. 잡다한 거. 이런 거 잡다한 거. 잡다한 거 나오고, 이 잡다한 거 나오면은 다시 굴려서 상자를 뽑을 수 있어요. 티켓을 이용하면. 내가 티켓이 없구나. 유니크는 검은 연기 나요? 아, 그 섀도우 헌터? 플라망고, 펌펀? 완단 티켓. 아, 맞아요. 예. 아, 막 티켓이 나와야 되는데. 티켓 나와서 그 상자 뽑아서 다시 뽑아야 되는데. 이제 돌려봅시다. 과연 55개에서 얼마치가 나올지 보죠. <laughs> 일단 첫바. 귀여운 돼지 조각사. 이거는 재료예요, 재료. <clears throat> 3개. 어허, 뭐야 이거. 4개. 네, 2권. 5, 네, 진단. 아하, 100, 아니. 솔직히 티켓이라도 많이 줘야지. 105개가 뭐야? 하나만 줘봐, 일단. 아, 그래, 263만 1인전쇼 나와야지. 105개 너무했다. 완단. 일단 하나 더. 하나 더 까면 10개 깐 거죠? 10개가 얼마죠? 네, 10개가 얼마죠? 아, 11개 까야지, 11개. 11개 까면은, 네. 바람개비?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조금? 싸졌네? 아니, 아니, 아, 물방울이 비싸지? <coughs> 이게 10,000원인가? 이게 10,000원이죠, 그죠? 자리를 옮겨야 돼, 자리를. 조금씩 움직여, 조금씩 움직여야 돼. 10,000원 날라가네요, 10,000원. 네, 10,000원에 이만큼. 네, 10,000원에 이만큼. 좋아요. 네, 띠주님 거. 아, 이런 거 있죠. 액세서리겠죠. 이런 거 다 쓰레기입니다. 다시 이번에 10,000원어치 까볼게요, 10,000원어치. 그냥 제 느낌이에요, 자리는. <laughs> 아! 진단 17개. 완단 18개, 띠뿔개. <clears throat> 상자 경매장으로 팔 수 있습니다. 캠 키셨는데 뭐라고요? 티켓 지금까지 제일 많이 나왔네요. 343개.
House music.
아! 귀여운 돼지 조각상. <laughs> 아니, 무기상자 뭐 안 줘? 네, 진단 19개. 방만 보인다고? 좀 돌려드릴게. 와. 어? 어? 비싼 거다, 비싼 거. 비싼 거 아닙니까? 불타는 황금용. 불타는 황금용. 불타는 황금용. 와, 이러면은, 불타는 황금용. 와, 나 이런 아, 아니구나. 6억 8천? 6억 8천. 한 5억에 만원 하나? 그죠? 한 5억에 만원 하죠? 그러면은 2만원 까서 지금, 네, 그러면 일단 그냥 조금 손해. 조금 손해, 조금 손해. <laughs> 아, 얼마 안 해, 근데. <laughs> 그래도 얼마 안 해. 근데 왜 얼마 안 하지? 냉기가 비싸나? 냉기는 비싸던데? 황금은 왜 이렇게, 불타는 거 왜 이렇게 싸? 한 지금 2만원 까서 만원 정도 나왔다 보면 돼요. 1번이 그나마 나오긴 하네. 야, 빠샤! 정확히 2만원 깠습니다. 2만원 까서 이거 나왔네요. 불타는 황금용. 아, 요즘에는 4억 정도? 그래요? 그럼 15,000원 정도 나왔네. 냉기 5만원이에요? 정말? 냉기 전에 비싸는데? 이번엔 2번 갈게요. 아까 1번, 아까 3, 맨 처음에 3번하고 방금 1번 했죠? 이번에 2번 10개 가겠습니다. 11개. 2번 11개 할게요. 2번 11개. <clears throat> 아니, 두 권 제발. 야, 모자 주지마. 두 권, 제발. 아, 티켓 주면 안 되냐? 뭐야? 아, 월강.
월강. 섬광 짝퉁. 두 건 나도. 아, 두 건이 빡쳐, 두 건. 아, 월강은 싼 거예요. 섬광이 좋은 겁니다. 섬광. 월강은 싼 거예요. 이거 4억이에요, 근데? 혹시 이게 4억이라는 겁니까? 나쁘진 않네? 아직 좀 더 까야 돼요. 아. 야. 아. 야. 아. 야. 아이, 아, 뭐, 아, 티, 아, 3만원 깠어요. 3만원 까서 일단 두 개. 이번에는 4번 까보겠습니다. 4번. 아, 띠장님 거 맞아. 이번에는 4번. <laughs> 삼겹살 먹고 싶다. 섬광이 12에서 14. 아, 얍! 얍! 아, 얍! 66개? 오, 좀 많이 나왔어. <clears throat> 진단 좀 많이 나왔다. 66개. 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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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제일 싫어. 아, 돼지. 아, 돼지 나오지 마. 삼겹살 먹고 있잖아. 나오지 마, 제발. 이얍. 아. 이얍. 아. 이번엔 안 나오나요, 한 개도? 아. 80 3개 고마워. 80 3초는 못 기다려. 하, 다음 타자 1번인가요? 하. <clears throat> 고린 진짜. 이거는 내가 뽑은 게 아닙니다. 이건 내가 못 뽑는 게 아니라 유료 상자가 창렬이라는 거지. 오, 뭐야. 80 3개 다음에 30개? 그 다음은 300개인가요? 아, 3번 하라고. 3번 하라고. 오케이, 오케이. 3번 오케이. 남은 11개 3번 하겠습니다. 감타, 감타. 80 30개. 아, 33개. 고마워. 간다. 3, 3, 3, 3, 3.
빠바 빠바. <laughs> 돼지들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laughs> 3번 갑니다. 발공이 믿고 갑니다. 일단 괜찮아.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clears throat> 마지막 5만원. 아, 두 권만은 제발. 두 권만은 제발. 아, 97개. 아, 165개. 뭐라고? 그만해보라고? 뭐라고? 뭐라고? 번호 바꾸자고? 오케이, 오케이. 번호 바꾸자, 오케이. <laughs> 번호. 네, 오케이. 자, 몇 번 할까요, 그러면? 몇 번 원하십니까? 사다리 탈까요? 이걸로 할게요, 이걸로. 뭐, 1번 하라고? 오생님 1번, 지용님 1번? 1번 바로 그냥 1번 해? 더화해님 어서오세요. 1번? <laughs> 5개. 네, 5만짜리 마지막 5개 남았어요. 아, 아니, 괜찮아. 티켓으로 이거 하면 되잖아. 티켓으로 이거 하면은 좀 더 할 수 있을 거야. <laughs> 넌 가망이 없어. 1번 갑니까? 5개 갑니다. 1번. 안경점. 아! 한 번만. 아, 20개. 한 번만. 마지막 하나만. 아, 하나만. 상자 사라고 지금 티켓 주는 거냐? 아.
하... 내 다음 개손에. 아직 우리에겐 마지막 한 발이 있다. 어딨냐? 니치테의 프리미엄 무기 큐브 이거요. 이거요. 3개 살 수 있다. 하... <laughs> 부관안경 <laughs> 세트로 팝니다. 자리 없으니까 이걸로 팔게요. 이거 팔게. 이게 싸지? 450밖에 안 해? 원래 1900 했었는데 이런 거? 여기서도 어쩔 수 있어. <clears throat> 아, 이 팁을 일단 한 개. <laughs> 한 개. 아, 저 한 3개 나오면 안 되냐? 이야. 아, 뭐야, 아니. 도도로로로. 얍! 아, 씨, 또 한 개야? 여기서 <clears throat> 5개까지인가? 몇 개까지더라? 아, 이거 말고 어딨어? 이건가? 아, 이거. 여기서 몇 개가 안 나오네? 몇 개까지 나온지 안 나오나? 5개까지 나올걸요? 3개까지인가? 몇 개까지인가 나와요. 한 개만 나올 것 같아, 나는. 아, 왜 또 한 개야. 자, 마지막 남은 3개입니다. 여기서 티켓이 하나 나오면은, 여기서 만약 티켓이 한 번이라도 나오면은 상자를 하나 더 살 수 있어요. 티켓 상자. <laughs> 나보다 더 써준다. <laughs> 3개도 1번 가겠습니다. 3개도 1번 가겠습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오, 나왔다! 아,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오! 3억 6천? 그래, 이거라도 어디야? 이거라도 어디야? <laughs> 게이드, 역시 좋아요. <laughs> 왜, 유영자, 꿀인 거야? 많이 꿀인 거야? <laughs> 많이, 많이 꿀려? 많이 꿀인가요? 아, 눈물? 그래. 아, 꿀인 거야? 하, 초밥 원반. 아, 그래? 초밥 원반. 주먹밥 도끼. 돼지로 요리 먹어야겠네. <laughs> 돼지 많아요. 띠즈님. 이거 다 보내드릴게요. 이거 티켓으로 까시면 됩니다. 알겠죠? 마지막 남은 1번. 여기서 대박. 마지막, 진짜 마지막이다. 없어. 티켓도 없어. 티켓도 안 나왔어. 대박! 잠깐만, 그래서 봐. 못 틀지?
진짜 마지막. 만약 특히 나오면 한 번 더 할 수 있지 하겠지만. 아, 띠드가 2번? 오케이. 띠드가 2번, 오케이. 갑니다. 과연 주인이 말한 2번에서 나올 것인지. <laughs> 이렇게 또 한 번 더 늘리다니. 이렇게 또 한 번을 더 늘리다니. 아따. 저는 이렇게 또 한 번 더 늘리네. <clears throat> 리제트의 프리미엄 무기 큐브. 이렇게 또 하나를 또. 오케이. 하나, 둘, 와, 제로템 다 썼다. 자, 여기서 많이 나와야 돼, 여기서. <laughs> 또 나올 것 같다. 삥! 여기서 나와라. 여기서 한 세 개 나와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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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개. 한 개. 뭐야. 헐. 헐. <laughs> 감사. 돼지 큐브. 돼지가 한 지금 15마리 있건 돼지 잡으라고. 감사합니다, 지용님. 지용님. 아, 감사. 지용님이 돼지 잡으라고 큐브를 주셨어요. 삐, 빠샤. 아, 뭐야, 이거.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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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빵! 아오, 두 개! 지용님! 오. 내가 그런 게 있어. 남의 거 받으면 원래 잘 뜨거든? 옛날에도 낙지형 거 가로받고 강화 바로 되더라고. 얍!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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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한 개 괜찮아. 도도도 마지막 돼지. 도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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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뿅! 아, 한 개. 아, 괜찮아. 총 4개. 총 4개? 총 5개다. 오, 좋아. 지금 잘 나온 거야. 무슨 소리죠, 지금? 물려 3개 나왔는데? 불타는 황금용, 월광의 암살, 어? 벨리카 명예 요리상자, 어? 엄청 잘 나온 거야. 5만원 치고 잘 나온 거야, 지금 나는. 4개 정이면. 4개 정은 이만큼 나온 거잖아. 지금 잘 나온 거야, 지금. 까부지 마라. 네, 닥칠게요, 네. 네, 알겠어. 네. 네, 갈고리 표시네. 감사, 감사. 응원의 표시죠? 갈고리 표시. 알겠어요. 물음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띠장님 몇 번? 자, 띠장님 몇 번?
<laughs> 5만, 아, 10,000원 넘거든요? 10,000원 넘거든? 4억에 10,000원이라며. 10,000원 넘거든. 지금 한 10억은 나왔어, 최소한. 한 10억 넘었어, 지금. 네, 띠장님이 어셔에게 번호 추천 받고 있네요. 한 개씩 합시다, 한 개씩. 자, 번호 추천 한 개씩. 일단 어셔 거부터 할게. <clears throat> 뭘 불러도 안 돼. 빵님. 뭐라고? 큐브 두 번 줘서 9개 나왔다고요? 무슨 말이야? 3개, 5개 나왔다고? <laughs> 두 번 줘서 3개, 5개 나왔다고? 이번엔 2개? <laughs> 4번? 일단 어셔 3번. 일단 어셔 3번. 띠장님이 말한 어셔. <laughs> 아, 티켓 310개. 뭐야. 그 다음에 간지, 고리 간지 세미 4번. 얍! 네, 돼지 당첨. 자, 그 다음에 아, 내가 한 개씩 다, 그니까 이거 나 줘야 돼, 그거 상자. 내가 지금 해준 거야, 이거. 내가 지금 한 개, 내가 한 개 다 빼줬잖아. 자, 다음 번호 찾습니다. 다음 번호. 간지님 멱살 잡고 싶다. 자, 다음 번호 찾습니다. 다음 번호. 자, 다음 번호 찾는, 자, 다음 번호. 1번. 빰빠빰빰빰빰. 오! 아케이드 불룡무기 상자. 구린 거 아닙니까? 제일 싼 거 아니야, 이것도? 크라켄님 3번. 그 제일 싼 거지, 이거. 일단 하나 더 나왔어. 일로 쭉 가셈. 알겠습니다. <laughs> 일로 쭉 가셈. 5,000원이라고? 아니, 1억이네요. 9,500인데? 얍! 아, 돼지. 얍! 아, 두 건. 수고요. <laughs> 수고요. 네. 5만원, 네, 5만원 결산. 마리주 쿠폰 126개. 돼지 2개 남았고, 두 건 하나. 가루 많다. 가루 121개. 진단 진단 221개. 완단 61개. 그리고, 베리카 명인 요리 상자. 이거 얼마인지 보자.
<laughs> 5만원만 더 하자. 니클님 결제하신 다음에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5억 4천. 오! 다 더해야겠다, 이거. 다 더해야지. 계산기. 10, 100, 1000만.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거 얼마야? 4억, 4억이야? 더하기, 10, 100, 1000만. 됐고, 더하기, 불타뇨. 6억 8천. 이게 좀 비싸. 68250 더하기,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케이드 블록. 9억, 아우, 싸네. 아니, 비싸네. 더하기 했어? 9300. 더하기 17억. 오, 많이 나왔네. 진단. 진단 얼마야? 진단. 초대? 뭐죠, 이거? 뭐야, 이거? 67. 아, 오케이. 이거 사기구나. 78골드? 아니, 80골드, 82골드, 80, 뭐야, 왜 이렇게 비싸? 금방 올라가는데, 이거? 95골드? <clears throat> 78골드. 자, 착용하실 분만 달라고 하세요. 착용하실 분만. 아, 정렬 그러네. 정렬 안 됐구나. 78골드, 78, 78, 78, 78, 그러네. 78골드. 잠깐만. 172550, 172550, 172550. 한 다음에 진단이 얼마냐면 78골드. 78골드 곱하기 221골드. 아, 1억 7천이구나. 1억 7천. 1억 7천. 완단. 이거 얼마 안 하자. 이거 버려. 1억 7천. 아까 얼마냐? 172550 더하기 172550. 대충 19억 정도 나네요. 19억이면 얼마죠? 19억이면 얼마예요? 19억이면. 이거 5억 나오는 거 아니야? 5만, 아니, 5만원 나오는 거 아니야? 19억이면? 대충? 4만원에 1, 만원이라면서요. 그렇지 않나요? 얼추 나왔네. 그래도 얼추 나왔네. 약간 못 미치니까 얼마, 얼추 맞네. 밥 먹고 갈게님, 아니, 뭐라고요? 박하지? 박하지님한테 아케이드 보내라고요? 박하지? 박하지님에게 아룬섭 맞나요? 아룬섭? 박하지님? 대충 본전이네. 그거 봐. 내가 괜찮았어.